반갑습니다. 태풍천하입니다. 73회 대비 연습문제 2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SSA가 off, SSB가 on 시 동작이 되고요. 최대한 가년도에 맞춰서 제가 마음대로 그냥 이렇게 조금 응용해서 문제를 내고 있는데, 좀 너무 어려운 문제 내면은 또 문제가 풀기 싫어집니다. 예, 그래가지고 최대한 비슷한 가연도 그 안에서 제가 문제를 내려고 하니까 한번 뭐 문제가 조금 뭐 난해하더라도 좀 허접하더라도, 예, 좀 뭐 재밌게 그냥 풀어 주십시오. 자, rising PBA가 rising edge 시, PBB가 rising edge 시, 자, N번, N번 값이 될 거고요. NM 최대값은 5, 동작 후 변동되지 않아야 된다고 돼 있죠. 그리고 PBC 이제 falling edge 시 눌렀다 떼었을 때 negative 시 N과 M 둘 중 하나라도 0보다 크면 바로 time chart와 같이 동작이 되라 이 말입니다. 그리고 소등이 되고 나면은 초기화가 된다. 자, 여기 PS에 보면 NM, 자, 더하기죠. 더하기는 이제 램프 PLA에서 PLE 설정되고 결정값이 5가 이상 되면 다시 PLA부터 설정되라는 것이죠. 자, 최대값이 없다면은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이렇게 계속 올라가겠지만 지금 최대값이 이미 정해져 있죠. 그러면은 1, 2, 3, 4, 5, 6, 7, 8, 9, 10, 예, 요렇게 까지만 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NM 전등 및 그 플러스는 전등 및 소등 횟수. 자, 소등이 off on 하나, off on 둘, off on 셋, off on 넷. 자, 요렇게 되어 있는 거죠. 7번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7번 해야 됩니다. off, on, off, on, off, on, off, on, off, on, off, on, off, on. 자, 이렇게 7번이 되죠. 그리고 자, 여기는 한 번 누르고 눌렀다 띄었더니 자, 한 번만 off on 됐고, 두 번 했더니 off on, off on 해야 되는데 SSB가 off 되면서 리셋이 자, 되었죠. 자, 한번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4번 SSA, F3번 SSB. 자, F6번 길게 눌러주시고요. 자, 스타트 버튼 해볼게요. Shift F1 PBA. 자, F10 CTU C1에 5, 최대값이 5죠. 자, 똑같이 컨트롤 C, 컨트롤 V 하시고 2번 바꿔주시고 C2 바꿔주시고, 자, 최대값이 자, 이렇게 F4, C1, C2로 막아주면 5가 되면은 자동적으로 이렇게 막힙니다.
자, 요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자, F10번 ADD, 자, 더하기죠. C1에서 C2를 더해서 D0 값에 넣어라. 자, 요거 더하기 한 값수가 여기 들어갑니다. 자, 5 하면 10번이 10번 들어가죠. 그러면 이렇게 반복 횟수가 될 겁니다. 반복 횟수. 자, 이제 스타트 버튼을 먼저 해볼게요. Shift F2번 PBC Shift F3 M1 F3 M1. 자, 이렇게 해주시고 F10 TON T1에 자, 1초. 자, F6번 자, 컨트롤 C 타이머를 일단 두 개로 해주시고, 자, F3번 T1. 자, 타이머가 흐르고 T1에 흐르면 다시 또 T2로 흐릅니다. 그래서 총 2초짜리 타이머를 일단 off on off on으로 만들었고요. 자, F4 T2로 자, 이렇게 막아주시면 계속 반복됩니다. 1초, 2초 되면 또 다시 끊기고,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T1 초를 받아도 되고 T2 초를 받아도 됩니다. 원칙상은 T2 초를 원래 받아야 됩니다. ON까지 돼야 되기 때문에. 근데 여기는 표시가 안, 자, off, ON까지 돼야지 정확한 동작이긴 한데, 그러면 T2로 리셋을 잡아줘야 되는데 T2나 T1이나 T2나 아무 상관없습니다. 왜냐면은 ON이 됐을 때 어차피 점등이 되기 때문에 표시가 안 납니다. 동작만 잘 되면 됩니다. 일단 T1으로 잡아볼게요. 자, 그리고 F10 CTU, 자, C3, 자, C1, C2까지 썼죠. 그럼 C3에 자, 요값 D0 넣어줍니다. 반복했습니다. 요거. 자, M 플러스 N 반복 횟수. 자, 요 반복 횟수 값이 여기로 들어간 겁니다. 횟수. 자, 여기가 만약에 3이 되고 3이 됩니다. 그러면 6이 들어가겠죠. 그러면은 T1이 1초가 되면서 한번 펄스를 올려줍니다. 1, 2, 3, 4, 5, 6 되면은 C3로 이렇게 리셋시키는, 예, 그런 구조로, 제가 다른 강연도 보시면 제가 이렇게 풀이를 많이 했거든요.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리셋은 일단 조금 이따 잡아줄게요. 자, F6번 하시고 F9번 PLA, F9번 PLA, 잠시만요.
컨트롤 C, 컨트롤 V 해주시고, 자, 램프 설정해 주십시오. 3, 4. 자, 됐죠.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B접점으로 되어 있죠. B접점으로 되어 있을 때는 여기서 우리가 램프를 B접점으로 끊어서 이렇게 보내기에는 이렇게 반대 접점을 보내기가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요 위쪽에 A 접점을 하나 만들어줘서 그 A 접점으로 이렇게 B 접점으로 끊어주면 이렇게 자동으로 동작이 될 수 있게끔 그런 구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출력 조건을 먼저 만들어줘야 됩니다. 자, F10번 같다 D0가 1일 때, 자, 요 값으로 일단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1일 때 점등되고 2일 때 점등되고 총 다 더하면 10까지 올라가겠죠. 자, 1번, 자, F9번, 자, M10번으로 일단 보내도록 할게요. 자, 컨트롤 C, 컨트롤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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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자, 1, 2, 3, 4, 2, 3, 4, 5. 자, 또 6, 7, 8, 9, 10. 자, F9번 M11. 자, F9번 M12. 자, 요게 마찬가지로 제가 항상 그 반전달 때 많이 썼죠. PLC 요거랑 같은 겁니다. 이렇게 요 접점으로 여기 끊어주기 위해서 그냥 그렇게 지금 작업을 하는 겁니다. M13, 9, M14. 자, 이렇게 해놓고 일단 자, B 접점으로 일단 끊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M10, 컨트롤 C, V 하시고 M11, M12, M13, M14. 자, 여기에는 자, 타이머. 자, 처음에 시작하면 자, 점등이 그냥 딱 SSB를 누르면 점등이 바로 딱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접점이 들어올 때마다 탁탁탁탁 끊깁니다. 해당 램프가. 하지만 자, 타이머 T1, 자, 시작하자마자 off가 돼야 되겠죠. Off가 되려면 자, T1이 먼저 시작하자마자 딱 점등이 돼야 됩니다. 자, 먼저 M1이 스타트가 돼야 되겠고요. 자, M1이 스타트가 돼야 되겠고, 그리고 F4 T1, 자, 이것도 같이 복사했으면 되는데 T1이 돼야 됩니다. 자, 이 M1이 없다면은 자, 램프가 설정되면서 바로 그냥 점등이 되겠죠. 그러면 바로 이렇게 끊겨 있을 겁니다. 그 램프, 해당 램프가. 그래서 요거는 스타트가 되면은 M1이 이제 점등이 돼서 자, M10에 이제 점등이 될 겁니다. M10에 만약에 점등이 되면 시작하자마자 스타트 하자마자 off, T1이 지나면서 on, off, on, off, on 이렇게 반복 횟수만큼 지나다가 리셋이 될 겁니다. 자, 설명이 두서없는데 한번 잘 요지만 잘 들으셔가지고 필요한 것만 빼쓰시면 됩니다. 저도 뭐 전문가가 아니고 일반 저도 뭐 수험생이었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 도움되라고 그냥 하는 거지 저도 뭐 전문가는 아닙니다. 제가 저도 생각나는 대로 또 이렇게 풀이해보고 연습해보고 이렇게 영상 찍는 거니까 그냥 참고만 해주십시오. 자, F4번 C3. 자, C3가 이제 A 접점이 이제 C3가 한 펄스씩 카운터 1, 2, 3, 4 칩니다. 여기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면은 여기가 6이 됩니다. 6. 그러면은 1, 2, 3, 4, 5, 6. 여섯 번째 램프가 다시 첫 번째에서 켜질 거고요. 그리고 여기 6이 되면 한 펄스 치면 1, 2, 3, 4, 5, 6이 되면 이 펄스를 보냅니다. 이렇게 그거를 지금 반전을 줄 거기 때문에 이렇게 A 접점이 딱 됨과 동시에 바로 리셋이 될 겁니다. Shift F4, C1, Ctrl L, F6번 해주시고 Ctrl C, 2, 3 그리고 M1까지. 자, 이렇게 하시면은 아마 프로그램이 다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조건을 달아줘야 됩니다. 자, 동작 후 변동되지 않는다.
M1이 시작되면은 변동되면 안 되겠죠. 자, F4, M1, 컨트롤 C, 컨트롤 C. 자, M1이 되면 동작되면 안 돼, 그 스타트가 되면 이제 동작이 안 될 거예요. 끝나고 나면 리셋이 될 거기 때문에 다시 해제가 되겠죠. 그리고 N과 M 둘 중에 하나라도, M과 M 둘 중에 하나라도, 자, 컨트롤 L 하시고 F10 크다, C1이 0보다 크다. 자, 병렬로 하시고 F10 크다, C2가 0보다 크다. 자, 이렇게 하시면 선행 조건이 달아진 겁니다. 또 다른 건 없죠. 자, 일단 저장을 하고요. 만약에 여러분 잘 보십시오. 만약에 최대값이 없다. 그러면은 이게 뭐 30번을 눌렀다. 그러면 이거를 30까지 뭐 시험장에서는 뭐 눌러보진 않겠죠. 시험장에서는 이렇게 뭐 갔다 뭐 30까지 하고 계속 이렇게 달아 넣어야 되겠죠. 예. 근데 최대값이 없다 하면, 자, 여기에서 M, 뭐 M10이든 이렇게 펄스 값을 하나 보내주고, 펄스 값 하나 보내주고, 펄스를 이렇게 이제 병렬로 하나 달아가지고 여기에서 그 카운터를 하나 더 만듭니다. 그래서 카운터가 6이 되면은 1로 돌아가게끔 그렇게 만들어주면 뭐 계속 뭐 6번 누를 때마다 다시 1로 돌아가겠죠. 1, 2, 3, 4, 5, 6번 누르면 1로 돌아가고, 예, 그런 식으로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지금은 그렇게까지는 안 하고 그냥 간단하니까 이렇게 풀이를 했습니다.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Alt TS Enter Enter Alt MI. 자, 테스트 해볼게요. 자, P4를 on. 자, 다 돌았죠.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두 번, 한 번, 두 번. 자, 이제 눌러지는 조건이 됐죠. 안 눌렀을 때는 안 갑니다. 자, 또 다시 한 번, 두 번. 총 4번을 눌렀죠. 4번을 누르니까 2 더하기 2는 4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복 횟수가 4가 된 거고요.
자, 그렇게 해서 램프는 1, 2, 3, 4, 네 번째 램프가 켜졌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한 이유는 먼저 점등이 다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선행 조건을 만들어주고 이렇게 비접점으로 끊는 겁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 부분이 자꾸 생각이 안 날 거예요. 눌렸다 뗀과 동시에 점등이 될 겁니다. 점등. 자, 요 M1이 이제 점등되면 이렇게 M13. 자, 요 부분이 점등이 되면은 M1이 점등이 되면 바로 점등이 될 겁니다. 그럼 바로 끊길 겁니다. off가 되고 T1초가 지나면 on이 되고 off on off on 이렇게 될 겁니다. 자, off on off on off on off on 네 번 되는지 볼게요. 눌렀다 띄었습니다. Off on 한 번, 둘, 셋, 넷. 자, 이렇게 되면 리셋이 된 겁니다. 자, 이번엔 네 번 눌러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자, 내려왔죠? 자, 더하기 이제 또 세 번 눌립니다. 한 번. 잠시만요. 예, 떼면 리셋돼야 되고요. 제가 잘못 눌렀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PBB를 이제 하나, 둘, 세 번 눌렀더니 자, 일곱 번 됐죠. 자, 일곱 번. 자, 이렇게 PLB까지 넘어왔죠. 자, 넘어왔으면 동일하게 마찬가지로 일곱 번이 됩니다. 자, 눌렀다 띄었을 때 하나, 둘, 자, 셋, 다음 거 눌러도 소용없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리셋이 됩니다. 자, 잘 되죠? 자, 다시 한 번만 눌러도 스타트가 한 번 돼야 되고, 자, 밑에 거 한 번만 눌러도 한 번이 돼야 되고, 오케이. 위에 거 두 번 눌러서 자, 타임 차트처럼 눌렀다 띄었다가 떼빼면 리셋이 되고요. 자, 조건이 맞지 않을 때 눌렀다 띄었을 때 SSA를 눌러도 리셋되고, 예, 동작이 잘 되네요. 자, 리셋되었다가 그냥 스타트 누르면 안 되죠. 자, 선행 조건이 자, 이렇게 달아놨기 때문에 스타트가 안 됩니다. 둘 중에 하나라도, 자, 위에 거든 밑에 거든 하나라도 되면 스타트가 되죠. 예. 요렇게 풀이하시면 됩니다. 자, 비접점 나오는 요렇게 램프가 다 켜져 있으면 시험장에서 당황하지 마시고, 자, 요런 식으로 먼저 출력을 보낸다. 뭐 PLA, PLB, PLC, PLD, PLE 이렇게 작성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놓고 밑에 출력을 하나 다 만들어 놓고 요렇게 접점을 다시 바꿔가지고 이렇게 비접점으로 끊어 주시면 됩니다.
예. 만약에 여기 off on off on이 아닌 on off on off면 여기를 T1을 A 접점으로 뭐 바꿔주시면 되겠죠. 예. 아무튼 그렇게 B 접점이든 A 접점이든 예, 그런 식으로 바꿔가지고 요 문제를 끼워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